안녕하세요, 마이바이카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중고차의 최신 정보를 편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계획이시면 오른쪽 중간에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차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24시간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대차 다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2016년부터 19년까지 출시된 GLS 모델 가져왔어요. GLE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GLS로 바뀌었는데요. 대한민국에는 2016년부터 2016년 10월에 처음 GLS 350이 들어왔고요. 350은 258마력의 V6 3.0 리터 디젤 엔진이 먼저 들어왔고, 그 다음에 GLS 500이 출시되었습니다. 먼저 GLS 350 4매틱이고요. 신차 가격은 한 1억 2,500 정도, 출시 당시 1억 2,500 정도였고요. 자, 차량 번호 메모하셨다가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자, 차량 번호 5032번 2018년식 17만 1000km, 판매가격 3,770만원, 거의 4분의 1 가격입니다. 4분의 1 가격이고요. 자, 간단한 제원으로는 V6 싱글 터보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고 3000cc 모델이고요. 자, 최고 출력은 258마력, 그 다음에 최대 토크는 63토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먼저 보시면은 자, 웅장하죠? 검정색 웅장하고요. 엔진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자, 실주행거리 17만 1000km, 한 달 또는 2000km 엔진 미션 보증이 다 가능한 차량들입니다. 20만 km 이하. 자, 뒷좌석입니다. 자, 그리고 2열 송풍구가 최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뒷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사각지대 어시스트, 능동형 브레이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자, 와이퍼 기능이 있습니다. 자, 썬루프 있고요. 자, 뒤에 전동 트렁크, 자, 휠 깨끗하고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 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 리콜 해당 사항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단순 수리. 자, 뒷문 판금, 억울한 판금 하나 했습니다. 판금 하나 했고요. 누유누수 없습니다. 자, 추진체 베어링에 불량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자, GLS 500입니다. GLS 500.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가격은 1억 5,100, 1억 5,100이고요. 자, 그리고 제원으로는 자, V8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기량은 4663cc, 출력은 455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71.3입니다. 자, 자동 9단이고요. 변속기는 자, 자동 9단 모델이고 앞에 옵션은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7인승 모델입니다. 7인승 보시면 핸들 열선, 자, 시트 실주행거리 96,000km. 자, 차량번호 5258번, 5258번, 2017년식 95,000km 검정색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around view랑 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엔진이고요. 자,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자, 성능은 용도 변경 없고 리콜 해당 사항 없고, 이 차량도 사고 이력은 없는데, 자, 단순 판금 하나 있습니다. 휀다 단순 사고도 아닙니다. 이거는 단순 판금, 누유누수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GLS 500 4MATIC 똑같고요. 자, 차량 번호 0303 0303 2017년식, 자, 12만 4천 km 16년 등록입니다. 9월 등록, 16년부터 19년까지 출시된 GLS 모델입니다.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엔진룸, 자, 브라운 시트, 자, 기어 브라운 시트로 장착되어 깔끔한 차량이고요. 자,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든 옵션은 거의 다 장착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자, 영어 버전이네요. 자, 블랙박스, 자, 개방감 좋은 썬루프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최저가로 준비해봤어요. GLS 모델 3천만원대, 3, 4천만원대 GLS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누수 당연히 없고, 자, 성능보증보험료 83만원 정도 나옵니다. 자, 다음 차량 GLS 500 똑같은 차량. 이 차량은 들어오자마자 경정비 600만원 이상 정도 했고요. 또, 자, 차량 번호 2049 2049번 2017년식의 10만 8,000km입니다. 자, 보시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이고요. 휠 타이어 다 깨끗하고요. 자, 이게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 열선, 핸들 조절하는 좌우 상하 조절하는, 좌우만 조절, 위아래 조절하는 기능이 다 있습니다. 자, 시트 깨끗합니다. 자, 열선, 자, 보시면 뒷좌석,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저 옵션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동일합니다. 자, 사고 유무만 잘 보시면 되고요. 자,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바로바로 연락 주세요. 자, 성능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 리콜 해당 사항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교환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러나 자, 운전석 앞문 단순 도장이 있는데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차 피해는 1회 230만원짜리 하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번호 메모해 주시다가 바로 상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마이바이카였습니다.